생기부 주제 잡기 이번 시간은 경영 분야입니다. 어, 본래는 학생들이 경영과 경제를 분리해서 생기부 주제를 어, 잡고 있지는 않은데요. 아무래도 경영과 경제가 한 몸인 부분도 있지만 구분되는 측면도 있어서 워낙 내용이 많아서 좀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어, 인문사회 계열에 속한 학생들이 상당수가 이 경영학과나 경제학과로 진행, 어, 진학하기 때문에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이 많습니다. 음, 우선은 나누어서 살펴보지만 실제로 주제잡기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동시에 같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영 분야, 분야 특성, 관련 학과, 인재상, 핵심 키워드, 그 핵심 키워드를 주제로 어떠한 주제들을 잡았는지 기업, 경영, 이에스지를 먼저 한번 살펴보고요. 이를 바탕으로 해서 창업, 마케팅, 광고로 연계한 확장들이 많았, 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또 대회하고 실제로 실천 활동들을 한 심화 활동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경영 분야는요, 마케팅, 조직, 인사, 생산관리, 재무관리 등 기업 경영 지식을 습득합니다. 당연히 경영 분야는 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조직의 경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려면 인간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있는 의사결정 방법이나 공정한 배분 방법과 같은 이런 부분에도 경영 분야가 관심을 갖습니다. 관련 학과를 보겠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경영분석 통계전공, 경영정보학과, 경영학과, 관광경영학과, 국제경제통상학과, 글로벌 비즈니스학과, 글로벌 헬스케어 경영학과, 기술경영학과, 기업경영전공, 디지털경제학과, 마케팅학과, 문화예술 경영학과, 미디어 경영학과, 복지경영학과, 리더십 리더 융합전공, 빅데이터 경영통계 전공, 빅데이터 경영학과, 빅데이터 인문경영 복합전문, 실버문화 경영학과, 유통경영학과, 융합경영학과, 지식경영학과, 테크노경영학과, 파이낸스 경영학과, 호텔 경영학과, 휴먼 서비스 경영학과 등. 그러니까 경영이라는 학과이지만 정말로 엄청나게 많은 그 유관 학과들이 같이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좋은 플랫폼으로서의 학과 기능을 가질 수 있겠죠? 자, 여기 인재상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유연하며 창의적이고 기발한 생각을 자주 하는 학생, 왕성한 호기심과 합리적 사고 능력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사람을 상대로 하는 기업의 어떤 경영의 마케팅까지 나간다 그러면 창의적 사고와 또 창업하는 사람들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그것을 실제 구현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겠죠. 그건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그렇게 창업을 하거나 마케팅을 하려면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협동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이 분야의 학생들은 여러분들의 선배들, 이미 이걸 경영한 작은 거인들은 어떠한 주제어의 활동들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투오 서비스, 오이시디부터 저기 혁신, 현안, 현지화, 협상, 협정, 회계까지 다양한 요 개념어들을 한번 눈에 한번 담아보세요. 우선 요 부분은 경제하고 구분하지 않고 한꺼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잠깐 화면을 멈춰놓고 여기 있는 내용들을 눈에 집어넣으면서 아, 이 중에 나는 어느 거에 관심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부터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런 거에 관심이 있던 학생들이 실제로 주제를 어떻게 구체화했을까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당연하겠죠. 경영학과니까요. 자, 어떤 것들을 했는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잘 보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기업의 재무제표 분석 보고서를 작성한 학생들이 있었고요. 아무래도 이미 있는 것을 한번 정리해 보는 거겠죠. 기업의 퇴사율 증가 문제, 어떻게 직원들에게 연결감을 느끼게 할 것인가, 자원 기반 관점에 대해 영어 탐구 보고서 작성해보고 인적 자원의 특성을 한번 소개해봤다고 합니다. 리더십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네요. 그러니까 기업에 있다면, 기업 가라면 아무래도 직원들에 대한 생각도 있을 텐데 만약에 기업의 퇴사율이 높다 그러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건 당연히 성공한 기업과 실패한 기업과도 연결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조금 더 넘어가서는 어떤, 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까지도 같이 살펴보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자, 기업의 지배구조를 좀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그거에 대한 필요성을 얘기하는 학생들도 있었고요. 어, 해외 진출 기업에 대한 분쟁 사례를 통해서, 어, 기업이 어떻게 해외 진출을 하는데 장애 요인이 있었는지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을 가져본다 봅니다. 자, 그리고 핀테크 기업이나 신성장 기업을 한번 조사해 보기도 했고요. 아이티 기업의 주가를 분석하고 기업가치 분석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사를 해본 학생도 있었습니다. 어, 이쪽 저기 생명과학 쪽과 연결시켜서 혹은 식품 기업의 현황과 미래라고 해서 푸드테크, 요즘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거에 대한 관심이 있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같은 기업을, 어, 카테고리로 하더라도 역시 다양한 분야에 관심들이 있었습니다. 자, 조금 더 이제 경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본격적으로 경영을 하다 보면 경영과 관련되어 있는 구체적인 내용들인데요. 어, 메타버스로 인한 경영 패러다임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엠앤아이와 경영체제는 어떻게 다른지, 친환경 경영은 무엇인지, 또 소유 경영과 뭐 재벌 같은 소유 경영과 또 전문 경영인을 두는 전문 경영 체제를 하는 기업들을 비교해보는, 그러니까 뭐가 더 합리적 경영인지를 따져보는 이런 것들도 어, 관심 있게 살펴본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 경영은 최근에 엄청 화두가 되고 있는 바로 이에스지죠. 음, 지속 가능한 발전, 예, 지속 가능한 발전 경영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장하는 어, 메타버스 시장과 이에스지 경영을 어, 매칭을 해본 학생들도 있었고요. 예, 또 주로 전자상거래 분야에서 이제 어, 이런 부분들을 어, 좀 이렇게 살펴보는 어, 오투오 서비스를 이제 어, 마케팅 분야랑 같이 연결해서 학생들도 있었고요. 또 이에스지 경영 중 G, 그러니까 지배구조 부분에서 취약한 점들을 한번 발굴해 내보는 거죠. 그래서 뭐 이사회의 독립성 제고 방안이나 감사위원회 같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맞춘 학생들도 있었고요. 어, 또 이에스지 경영과 투자, 구독경제의 정의, 기업의 측면에서 이점들을 탐구하고 발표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체제를 주제로 기업의 동물가죽 사용에 대한 윤리적 쟁점으로 에세이를 쓴 학생도 있었습니다. 역시 어, 이에스지도 이제 조금 더 깊이 있게 연구한 학생들도 있었네요. 공정무역과 이에스지 경영의 관계와 대안을 모색한 학생들도 있었고, 이것을 푸드 리퍼드 저기 관련 기업들과 같이 연결해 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여기만 봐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어떤 어, 주제를 초점화해서 그 부분을 더 초점화한 활동들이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한 학생들은요, 창업과 마케팅 쪽으로 이제 또 전환도 했는데요. 당연히 이 경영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이 창업이나 마케팅에 워낙 또, 어, 흥미 있는 학생들일 것입니다. 모의 창업 활동, 예, 모의 창업 활동, 뭐 이런 걸 축제나 동아리에서 같이 기획하는 학생들도 있었고요. 이커머스 딜레마 어, 기사를 공유하면서 어떤 것들이 이커머스 시장에서 지금, 어, 또 창업과 관련돼서 일어나고 있는지를 함께 공유하는 활동을 했었고요. 어, 사업계획서 작동 활동에서 구독형 문화 서비스 플랫폼 사업들을 구상해 봤습니다. 뭐 이와 유사한 앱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 음, 거기를 한번 더, 어, 틈새 시장을 노려서 창업을 해보겠다라는 사업을 구상해 본 거겠죠. 창업 아이템 프로젝트 활동으로 휴대용 쿨팩을 사용해서 스와트 분석을 한번 해보면서 계획서를 쓰기도 했다고 합니다. 요 스와트 분석은 이제, 음, 어, 뭐 강점과 약점과 뭐 기회와 뭐 이렇게 그 어떤 대안 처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이런 것들은 기법을 가지고 여기다 한번 넣어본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케팅 쪽으로 이제 했던 학생들도 꽤 많습니다. 어, 실제로, 어, 어떤 기업의 경영 중에 한 분야가 또 마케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바이럴 마케팅 탐구하거나 그린워싱, 그린 마케팅, 지역 마케팅, 지역 브랜딩, 예, 그리고 이 마케팅 분야를 통계 분석과 같이 연결하기도 했고요. 세계화와 민주시민에 대한 마케팅 계획서를 해서 이윤 창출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해보면서 또 베블렌 효과와 소비자, 기업의 마케팅 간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따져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수요와 공급 사이의 균형 가격을 조사해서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수행하고 이윤 창출을 위한 방안을 해, 고민해 보기도 했고요. 기업의 한정판 마케팅 전략과 소비자의 소비 심리 관계에 대한 양적 연구를 하기도 했고요. 공유 서비스를 가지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를 고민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또 보이지 않는 유통, 예, 프로스포츠 유통을 주제로 한번, 어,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또 마케팅을 잘하려면 자연스럽게 광고랑 여행 그 고민이 확장되기도 했었습니다. 역시 또 훌륭한, 음, 연계 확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허위 광고의 문제점을 주제로 더 나은 세상 프로젝트 활동을 학생도 있었고요. 그걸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주제로는 소셜미디어의 뒷광고가 또 한참 문제된 적이 있었잖아요. 요거를 주제로 더 나은 세상 프로젝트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생기부에는 이 학생은 더 나은 생활 프로젝트 일, 이 이런 식으로 확장되거나 연계된 게 보였을 것 같아요. 또 에스엔에스 광고에 대해서도 또 워낙 저, 중요한 시장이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도 집중 탐구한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이런 걸 가지고 대회에 참석한 학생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음, 공공정책 제안대회, 또 뭐 사회참여 발표대회를 한 학생이 있었는데요. 제가 좀 눈여겨봤던 것 중에 하나는 요 사회참여 발표대회들, 이 메타버스의 두 얼굴, 그 메타버스 산업의 동향에 대해서 이제 두 얼굴이니까 장점과 단점. 그러면 장점은 어떻게 살리고 단점은 어떻게 순화시킬 수 있을까? 그걸 더 나은 사회를 발전시킨다는 취지 안에서 논의한 학생들이 있었는데요. 어, 되게 눈여겨봤습니다. 저도. 그리고 이걸 실제로 또 실천하는 학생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아무래도 학생들이다 보니까 뭐 대학생들이라면 공모전이나 이런 데 나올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동아리 활동을 축제나 학술제나 이런 데 이용해 볼 수 있잖아요. 가상기업 창업 활동을 축제 때 한번 해봤다고 하는데요. 요걸 한번 해봤나 봅니다. 퓨전 한식 밀키트를 가지고 모의 창업을 해서 축제 때 한번 팔아본 거죠. 어, 재밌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걸 몸으로 배웠을 것 같기도 합니다. 또 이런 학생도 있는데요. 저는 이거 아주 좋게 봅니다. 이런 설문조사 같은 거 하는 건데요. 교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용돈과 관련된 설문조사를 해본 거예요. 서베이를 해본 거죠. 어, 뭐, 어, 요즘은 뭐 이렇게 구글폼 같은 걸 이용해서도 많이 설문조사 하잖아요. 어렵진 않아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설문에 응답을 잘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아주 적극적으로 노력해야지 설문조사에 응답해주는 거잖아요. 또 설문조사에서 하다 보면 어, 값으로서 의미가 없는, 그러니까 중간에 값이 날아가는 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도 배울 수 있고요. 그 결과를 가지고 로렌츠 곡선을 활용한 분배율로 한번 그 따져보기도 했답니다. 아, 아마 예상컨대 어, 분배율이라고 하면 이게 좀 이렇게 용돈을 많이 받는 아이와 용돈을 적게 받는 아이, 그러면 이제 가정 형편과 관련돼 있겠죠? 이제 이런 부분들과 연계해서 살펴본 거예요. 그러니까 조사도 하고 그걸 이론과 접목하기도 했던 거, 아, 의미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또 학생들의 재테크 인식을 주제로 한번 또 설문조사를 해봤대요. 그러면 우리 학교 학생들은 재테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설문조사 한 다음에 이걸 국가통계 포털 자료와 같이 연계해서 본 거죠. 그러면 이제 어, 국가통계 포털 자료를 보면 전국적으로 학생들은 재테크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잘 있을 거잖아요. 그걸 한번 비교해 본 거죠. 어, 더 의미 있는 실천활동이라고 봅니다. 음, 지금까지 이렇게 쭉 살펴봤던 이 분야는 바로 경영입니다. 경영. 예, 경영 분야는 어, 다음 시간에 살펴볼 경제 분야하고 사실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예. 그래도 경제점 경영이다 보니까 그럴 텐데요. 어, 우선은 경제 분야에 대해서 한번 쭉 살펴보고 이걸 어, 어, 경제 분야를 보고 경영으로 혹은 경영 분야를 경제로 이렇게 확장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두 개를 다 같이 볼 수 있는 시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경제 분야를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